육 화 내용 중 기억에 남는 부분들이 많았지만 이랑이와 함께한 상황에서 앞으로 불어닥칠 악몽 같은 상황을 예견하는 은서의 장면이 참 기억에 남는데요. 서인호의 불륜으로 차정숙과 최승희 그리고 로이킴의 전개도 중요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아이들 간의 전개도 정말 흥미롭고 중요한 전개가 되지 않을까 싶어 보입니다. 먼저 빠르게 이어질 칠 화 텍스트 예고 중 한 부분을 살펴보면 이랑의 미대 입시를 인호에게 들키면서 정숙의 집안은 또 한 번 폭풍이 휘몰아친다. 인호는 이랑과 은서가 친구였다는 사실에 큰 충격을 받는다 라고 적혀있는 부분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두 상황 모두 서인호와 서이랑이 엮여있는 상황이라 이어질 칠 화 이후로는 서이랑의 분량도 때문에 이랑과 은서의 분량도 많이 늘어날 것 같아 보이죠. 일단 가장 흥미가 생기는 부분이라면 이랑과 은서가 친구라는 사실을 드디어 알게 된 서인호의 부분인데요. 매회 새롭게 알게 되는 상황이나 겪게 되는 상황에 우스꽝스러운 표정을 연기하며 재밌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서인호인데 해당 사실을 알고 난 이후에는 얼마나 충격을 받게 될지 때문에 어떤 재미난 반응을 보여줄지 칠 화를 기다리며 가장 기대되는 장면 중 하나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마도 사실을 알게 된다면 이랑과 은서 두 딸들을 생각하며 엄청난 고민에 빠지겠지만 결국 자신의 입장에서는 이랑이가 은서와 더 이상 가깝게 지내지 않길 바라지 않을까 싶은데요. 만약 그렇게 판단하게 된다면 이어질 이랑의 미대 입시 상황을 이용하자 마음먹게 될 서인호가 되지 않을까 싶어 보이기도 한데요. 육 화 내용 중 해당 사실을 알고 굉장히 분노한 서인호의 모습을 볼 수 있었죠. 그리고 이어질 칠 화 예고 중 해당 상황 때문에 정숙의 집안에 폭풍이 휘몰아친다는 부분도 있었기 때문에 미대 입시 상황을 놓고도 시끄러운 상황들이 줄지어 등장하지 않을까 싶어 보이는데요. 그 상황 속에서 은서와 이랑이의 관계를 알게 된다면 갑자기 미대로 눈을 돌린 이랑이의 선택에 은서와의 관계가 영향을 준 게 아니냐 쯤으로 생각해 버릴, 혹은 둘의 관계를 찢어놓기 위해 그런 판단을 한 것처럼 연기를 할 서인호가 될 수도 있겠다 싶죠. 첫 화부터 지금까지 매회 자신의 상황들을 숨기기 위해 혹은 다른 방향으로 돌려놓기 위해 끊임없이 거짓말을 해왔고 그런 과정에서 보여준 연기력도 상당했기 때문에 서인호라면 충분히 생각해낼 수도 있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 싶고, 미대 입시 상황, 은서와의 관계 두 가지를 정리할 수 있는 상황으로서는 해당 방법을 사용하는 게 최선이라 생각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그리고 서인호가 두 딸들의 관계를 알게 되었기 때문에 자연스레 이랑이와 은서 사이에도 더욱 긴장감 있는 전개가 이어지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 모든 사실을 알고 있는 은서고 그런 은서가 이랑이에게 곧 상황이 닥칠 거라 예견한 점, 그리고 이랑과 자신이 친구라는 사실을 알게 된 서인호를 발견하게 될 은서를 생각해보면 왠지 이랑이에게 서인호와 최승희의 불륜 사실을 대뜸 알려주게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해당 상황을 가지고 서인호와 줄타기를 할 은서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 편의점에서 보여준 은서의 모습이 너무 임팩트 있었던 모습이었어서 왠지 큰일 한번 낼 것 같은 역할이 될 느낌인데, 모든 상황을 알고 있는 상황에서 친구 이랑의 가족들을 계속해서 마주하게 될 인물이라 가장 드라마 전개를 뒤흔들어 놓을 인물로 흥미롭게 기대하며 지켜볼 역할이 아닐까 싶습니다. 거기다 나중에는 친구 사이였던 이랑과 은서가 사실 친구가 아니었다는 사실도 모두에게 밝혀지게 될 텐데, 해당 상황에서 은서의 태도와 충격을 받게 될 이랑과 차정숙의 모습을 생각해보면 너무 기다려지는 흥미로운 상황이긴 하지만 왠지 마주하기 두려운 조금 무서운 상황이 예상되는데요. 과연 이어질 칠 화, 드디어 딸들의 관계를 알게 되는 서인호는 어떤 판단을 하게 될까요? 여러분들은 어떤 상황을 예상하시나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